네, 김영환입니다. 같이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최근에 눈물을 흘리셨나요? 그러니까 저는 예배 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딸과 아, 카톡하고 전화하다가 눈물이 왈칵 쏟아졌었습니다. 길을 잘 못 찾는 길치인데 아빠가 기다릴 것 같아서 어디 놀러 갔다가 아, 같이 갔던 분하고 라이드를 받아서 오면 되는데 그냥 아빠가 기다릴 것 같아서 먼저 나왔다고 한 이야기를 어, 들었을 때 음, 그냥 아버지, 부모의 마음으로 왈칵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어, 여러분은 어떤 눈물을 최근에 흘리셨나요? 예레미야는 어, 그 백성들을 보면서 어, 굉장히 가슴이 아팠어요. 선지자로서 그 백성들을 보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왜냐하면 회개하면 되는데 회개하지 않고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그 백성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십일 절에 보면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딸 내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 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 기절함이로다. 자, 예레미야가 회개하라 회개하라 외쳤어요. 그런데 그 백성들, 정말 어린 자녀들, 그리고 그 자녀들을 돌보는 그 부모들, 거기 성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살아갔습니다. 그때 선지자의 마음은 어땠나요? 너무나 괴로웠죠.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간이 땅에 쏟아지는 것 같은 그런 마음, 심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을 갖고 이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방황하고 있는 많은 영혼들이 있잖아요. 꿈을 찾지 못한 다음 세대들이 있고요. 나이가 들어서 부모 세대가 됐지만 부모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요. 정말 비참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최근에 어떤 교회에 성도님 한 명이 이 중독에 빠져서 중독으로 허우적거려서 저에게 연락을 주시고 상담을 잠깐 했습니다. 그리고 또 만나 봤는데요. 어, 이 분은 가정이 있는 분인데, 음, 사채를 써서 오천만 원의 사채를 썼는데 하루 이자가 육백만 원이나 되는 그런 이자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달이면 일억 팔천이나 되는 그런 이자를 갚아야 되는 상황. 그러면 그냥 오천만 원이니까 이렇게 갚으면 되는데 너무 많이 돈을 꾸고 참 어떻게 해보려고 했지만 빌려주는 사람도 없고 은행 대출도 이제는 다 막혀버렸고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분이 알만한, 누구나 이름만 대면 알만한 아주 대기업에 다니는 그런 회사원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회사에 알리면 당장 근무할 수 없고 또, 어, 나오더라도 이런 일로 연루되면 어, 퇴직금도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한 어떤 도박만이 문제가 아니라 술에 빠져 있는 사람들, 음란함에 빠져 있는 사람들, 또 관계 중독에 빠져 있는 사람들, 수많은 어려움, 우울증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때 우리는 어떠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될까요? 예레미야는 선지자로 살아가고자 했어요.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을 향해서 날카롭게 외치면서 너희들 잘못된 이야기하면 안 된다. 너희들 잘못된 말로 사람들을 꼬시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 곧 거짓 경고와 미혹하는 예언을 조심하라고 이야기했어요. 십사 절에 보면 내 선지자들이 내게 대하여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내 죄악을 드러내어서 내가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였도다. 그들이 거짓 경고와 미혹하게 할 것만 보았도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목회자를 잘 만나야 돼요. 영적인 지도자를 잘 만나야 돼요. 잘못을 하고 있는데도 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섬기고 있지 않은데 아이고 참 너무나 대단하십니다. 이런 말을 하는 자가 이 시대의 거짓 선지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잘못을 지었을 때 그것을 어 괜찮습니다. 아주 아름답습니다. 헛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묵시, 이러한 계시를 말하는 것은 죄악이죠. 여러분, 여기에 어, 어리석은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타펠입니다. 이 타펠은 음식에 적용해서 말할 때 맛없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이것을 적용하면 우둔한, 거짓된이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어지는 단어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잘못할 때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라고 얘기해 주는 목회자와 여러분 교회 그리고 공동체를 찾으셔야 돼요. 내가 잘못하고 있는데도 괜찮아. 음, 헌금 많이 하니까 괜찮아. 내가 열심히 섬기니까 괜찮아. 그것이 아니라 무엇이 잘못됐는지 어떤 길로 가야 될지를 정확하게 예언해주고 대언해주고 풀어주는 사람. 그러니까 영적으로 뭐 신비한 것을 받아서 대언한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에 의해서 무엇이 바른 것인가 그것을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 예배 공동체, 그러한 목회자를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한다. 이 시대에 어, 거짓 선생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피눈물을 흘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나만 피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배우자, 또 나의 자녀들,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다 같이 피눈물을 흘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잘못된 말씀, 잘못된 공동체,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피눈물을 흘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우리가 이 시대 하나님이 부르신 선지자적인 역할을 감당해서 이 백성들의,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죄악을 보면서 창자가 끊어지는 것처럼 간이 쏟아지는 것 같은 아픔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통 당하는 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손을 붙잡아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대에 거짓 선생들을 주의하게 하여 주시고 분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적인 지혜를 주셔서 간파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